냉장고 문만 열어봐도 그 집 건강이 보인다. 이 말 좀 과장 같으세요? 오늘은 병원 말고 우리 집 냉장고에서 내 건강 점수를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르신들 집에 냉장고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실까요? 문을 딱 열었을 때 언제 담았는지 기억 안 나는 반찬통, 색이 살짝 변한 채소, 유통기한이 애매한 소세지, 햄, 언젠간 먹으려고 하고 넣어둔 냉동식품들 하나쯤 있으실 거예요. 저도 어릴 때 엄마가 냉장고 문 열고 한숨 쉬면서 아유, 이거 다 언제 치우냐 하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요. 근데 그때는 그냥 냉장고가 좀 복잡하네 정도로만 생각하고 넘겼거든요. 이제 보니까 이게 단순히 정리 문제가 아니라 건강 문제랑도 꽤 많이 연결돼 있더라고요. 냉장고는 사실 내가 매일 뭘 꺼내 먹는지 보여주는 거울이에요. 문을 열었을 때 가장 앞에 보이는 게 소세지, 햄, 냉동만두, 튀김류인지 아니면 채소, 과일, 나물 같은 것들인지 바로 이게 그대로 내 손에 먼저 가는 음식이거든요. 그리고 안쪽에 언제 넣었을지 기억 안 나는 반찬통들, 그건 내가 미뤄두고 있는 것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냉장고를 보면 내가 얼마나 가공식품에 의존하고 있는지, 음식물을 어느 정도 방치하고 있는지, 신선한 재료를 자주 쓰는지 생각보다 많은 게 드러납니다. 오늘은 냉장고 정리는 곧 내 몸 정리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세 가지, 아니 네 가지 포인트만 같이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냉장고 안에 반찬통입니다. 아까우니까 나중에 먹지 뭐. 버리긴 좀 그렇고 냉장고에 넣어놔. 이 두 가지 말 정말 많이 하시죠? 이렇게 들어간 반찬통이 한두 개가 아니라 층층이 쌓여있는 집들도 있어요. 분명 뜨끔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문제는요, 냉장고에 넣었다고 해서 시간이 멈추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상하는 속도가 조금 느려질 뿐이지 세금이나 곰팡이가 아예 안 생기는 건 아닙니다. 특히 젓갈, 장류, 오래된 김치, 각종 조림류는 이미 간도 세고 나트륨도 높은데 오래 묵혀두면 짜고 오래되고 의심스러운 음식이 되어버리죠. 냄새 맡아보고 괜찮은 것 같다고 해서 다 안전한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나고 반찬통들은 한 번씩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언젠간 먹겠지 하면서 미뤄둔 반찬통 몇 개 정리하고 버리더라도 그게 내 위장, 내 장 건강을 지킨 거라고 마음 편하게 생각하세요. 두 번째는 냉장고 안에 가공식품과 채소, 과일의 비율입니다. 냉장고 열었을 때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자리에 뭐가 있나요? 소세지, 햄, 어묵, 냉동만두, 튀김류, 달달한 디저트, 음료 이런 것들이 앞줄에 쫙 깔려있고 채소칸은 거의 텅 비어있다?
이러면 자연스럽게 손도 그쪽으로 먼저 갑니다. 물론 가공식품이 무조건 나쁘다, 먹지 말아라, 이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다만 그런 가공식품들을 자주 많이 먹게 되다 보면 나트륨, 설탕, 포화지방 같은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쌓이게 되고 채소나 과일, 신선한 재료가 적다는 건 좋은 것들을 덜 먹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다 바꾸자는 건 아니고요. 냉장고에서 눈에 가장 잘 띄는 한 줄만 가공식품 대신 채소나 과일로 채워보자, 이렇게만 제안해드리고 싶어요. 오이, 방울토마토, 당근, 상추 같은 것들을 살짝 씻어서 앞줄에만 올려놓아도 아, 이거라도 하나 더 먹어볼까? 하는 마음이 들면서 식습관을 바꾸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예요. 세 번째는 냉장고 자리 배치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꽤 중요해요. 예를 들어 냉장고 문 쪽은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온도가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일 온도가 불안정한 자리예요. 여기에 우유, 계란, 생고기, 생선 같은 걸 두면 안쪽에 놔두는 것보다 상할 위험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죠. 가능하면 문 쪽에는 물, 음료, 소스류처럼 그나마 온도 변화에 덜 민감한 것들을 배치해 주시고, 온도가 더 일정한 안쪽 선반에는 우유, 계란, 반찬, 식사로 바로 먹는 것들 이렇게 나눠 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먹다 남은 밥, 국, 찌개 같은 것들, 이것도 기준을 하나만 잡아볼게요. 상온에 너무 오래 두지 말고 식으면 바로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안쪽에 두시면 좋지만 까먹을 수 있으니 앞쪽으로 배치해 주시고, 냉장고에 들어간 날 기준으로 2, 3일 안에는 꼭 먹는 걸 목표로 해주세요. 정확한 과학 실험처럼 지키기는 어렵더라도 아, 이거 넣은 지 이틀 넘었구나 정도만 기억해도 훨씬 안전해집니다. 2, 3일 안에 먹는 게 힘들다면 처음부터 냉동 보관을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냉장고 정리 날, 즉 건강 점검 날을 정해보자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혹은 2주에 한 번이라도 냉장고 문을 한번 열어놓고 뒤에 숨어있는 반찬통은 없는지, 색이 이상해진 채소는 없는지, 유통기한이 지난 것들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자는 거죠. 이걸 아, 또 버려야 하나? 하면서 아까워하고 죄책감 느끼는 시간이 아니라 아, 내가 이걸 사다가 잘 안 먹는구나. 다음부터는 이건 좀 덜 사야겠다. 이렇게 내 식습관을 돌아보는 시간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하기 힘드시면 배우자나 자녀들과 함께 우리 오늘 냉장고 건강검진 한번 하자. 이렇게 같이 해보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은 우리 몸 건강을 병원이 아니라 냉장고 안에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어르신들, 냉장고 정리는 결국 내가 매일 뭘 먹고 사는지를 확인해보는 일이기도 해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지금 냉장고에 하나라도 변화를 주신다면 그게 벌써 내 몸을 위한 작지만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자, 천천히 해볼 수 있는 것들 다시 정리해볼게요. 1번, 언젠가 먹겠지. 반찬통 한 개 정리하기.
오늘 영상 끝나고 냉장고에서 제일 마음에 걸리는 반찬통 하나만 골라서 버릴지 먹을지 결정을 해보세요. 2번. 눈에 보이는 자리 한 줄 바꾸기. 냉장고를 열었을 때 제일 앞에 보이는 줄을 가공식품 대신 채소, 과일, 나물로 채워보기. 3번. 문 쪽에 있는 우유, 계란 안쪽으로 옮기기. 가능하면 오늘 바로 우유, 계란, 중요한 반찬은 문 쪽이 아니라 안쪽 선반으로 옮겨두세요. 4번. 새로 들어가는 반찬통에 날짜 써보기. 스티커나 마스킹 테이프 또는 그냥 유성펜으로라도 12월 13일 김치볶음 이런 식으로 날짜 한 줄 적기. 5번. 냉장고 건강 점검날을 달력에 표시해두기. 한 달에 한 번이든 2주에 한 번이든 본인 리듬에 맞게 냉장고 점검이라고 한번 적어두기. 당장 다 하자는 게 아니고요. 이 5가지 중에 오늘 한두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시면 정말 충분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실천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느끼신 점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다음에도 같이 건강수다 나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